구속 전체 위. 민시 준비. 근원 양파링. 점프. 건막 준비. 건막. 칼다운 준비. 막번 날아갔어. 둘 다 왼쪽. <clears throat> 자바 우동이 아래, 둘 다 왼쪽. 자바가 1번, 우동이가 2번이야. 점프. 다운 2개. 하나. 지금. 건막 준비. 기절 준비. 자바피. 기절. 내방향 발구. 스타트 6시. 구속태세 영폭. 전체 위. 민치 준비. 근원 양파링. 점프. 박수. 칼다운 준비. 내방향 발구. 0번 날아간다 보네. 둘 다 왼쪽이에요. 자바 우동이 아래.
여보세요? 한 10분만 있다가요. 전화 드릴게요. 네.
자바 우동 아래 민치. 원근이고 다운은 2개예요. 점프. 하나. 둘 다운. 건막 주고.
탈기절 준비. 기절. 2페이즈 스타트 10시. 구속 대세 영폭. 전체 위. 근원 양파링. 점프. 건막 주고. 박수. 칼다운 준비.
5시요?
오케이. 2페이즈에요. 낙타까지 아래. 결계 지목은 2번인 듯. 우동이랑 낙타는 오른쪽, 나머지 왼쪽. 바바 왼쪽. 원근. 3개. 하나, 둘, 셋 다운. 건막 주고. 기절. 여방 달고. 스타트 6시. 구속 영폭. 전체 위. 분시 준비. 점프. 건막 준비. 소리 확인 잘해야 될 듯.
네.
박수 패턴. 다운 준비. 내 방향.
8시요?
6개?
네.
오케이. 서류까지 내려와. 구속조는 전원 다 내려올 거예요. 구속조는 전원 다 아래.
셋 다 왼쪽 가면 돼. 4개야. 둘, 셋, 넷 다운. 건막 주고 기절 준비. 마지막 한 번 더. 구속영폭. 전체 위. 인시 주고 근원 양파링. 점프. 건막 준비. 건막. 박수 패턴. 탈다운 준비. 내방 발구고 딜로 마무리합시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가 떴을까? 본 사람.
큰절
바댕이 봤어?
안 보신 것 같아요.
되지.
아, 돼지. 아, 나의 돼지가 왜 여기 뜨는가?
서마 풍열 혼령. 말이 어렵냐? 환영지팡이. 환영지팡이 소환 중에 없는 사람 손하고, 서마 2번 포키 먹니, 풍열 1번 없고, 홀령 2번 누군지 확인. 오케이. 바댕이. 서마 포키 먹고, 나 말고 이거 누가 받았었냐?
우동.
아, 우동이. 우동이한테 주고, 풍열 1번은 남고. 지팡이 둘 다 있어? 둘 다 없어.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있어? 결계 귀걸이
교환권 나왔다.
이거 5천짜리죠. 부속성으로 갈 거면 5천, 없으면 버려요. 카운트 5, 4, 3, 2, 1 버리고 갑시다. 태천주 백금. 풍열은 오케이. 바댕이한테 태천주 넘겨놓을게요. 바댕이도 귀걸이 이거 끝났지? 아예 3개 다 끝났지?
네, 네.
풍열은 우동이 줄게.
먹지 마요, 형님.
서천마을 경로.
바꿀 게 없네, 결계천수 교환권.
결계천수 교환권으로 보패도 되면 좋겠다. 1, 2번 중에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되면 좋잖아.
날개나 바꿔야지.
그렇죠.
인행권은 3, 4렘 중에 뭐야 3, 4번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아, 너무 유도리 없게 났어. 날개가 뭐야, 날개가. <clears throat>